패치 노트가 있기 때문에 보고 갑시다. 그러면은 패치 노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직업 시세가 조정되었다고 하네요. 수산물 상점 시세가 300% 증가합니다. 야생 상점 광물 시세가 10% 감소하고요. 20% 감소합니다. 그러니까 그냥 어부가 되게 좋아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부 유저 보상, 기존 성장치가 매우 낮게 나오던 어부 직업군의 밸런스 조정을 위해 기존 낚시 유저분들에게 물고기 판매금 100% 플러스 얻은 경험치 30%가 추가로 지급됩니다. 그래서 제가 유저 보상을 받겠네요. 광부 경험치 교환 비수정, 교환 비율 수정이라고 하신 것 같아요. 광부 경험치 교환 비율이 조정됩니다. redstone 4에서 3으로, 성금서 3에서 2.5로. 도박장이 생겼습니다. 도박장은 이동은 미니게임 도박템으로 가능합니다. 슬롯머신, 강석 맞추기, 꽃도박 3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게임에 대한 자세한 안내는 인게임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재밌어지겠네요. 도박 이용은 관리자 치킨님께서 도와줄 예정이라고 하네요. 치킨님? 인생게임 패치 노트 재판 공판? 재판이 열려요? 아, 이미 열렸겠다. 그러면은 9시 반에 열렸으네. 아하, 나는 못 봤구만. 저희 인생게임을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처음 준비해본 컨텐츠이기에 여러 미흡한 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여럿이 플레이하는 게임이기에 더욱 치밀하게 준비하여 언제나 더욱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렇군. 진스템한테 물어보면 좋아할 거라고요? 진스템한테 물어봐야겠다. 근데 9시 반에 했어? 나 궁금했긴 했는데. 뭐야. 아, 보상이구나. 보상 감사합니다. 그러면은 인생게임 3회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스템한테 물어봐야겠다. 잠시만요. 디코 돌아가야지. 저기요.
아, 놀래라. 누구야?
진스템님.
네.
왜 감금되셨죠?
네? 왜 감금되셨냐고요?
예.
감금 안 되는데요?
에? 감금 중이라던데?
도박, 엥? 도박 중인데요?
뭐야?
뭐가요?
재판 열려서 감금당하고 있었다면서요?
당했었는데 끝났어. 5,000원 당했어, 5,000원.
<gasps> 언제 날렸대?
5,000원!
뭔데? 뭐 때문에?
5,000원! <laughs> 어?
9,000원 때문에 당했다고?
아니, 아니. 부당한 거래를 했어.
뭐 했는데?
아, 이거 말고, 여기 좀, 아, 한번 해. 마지막 막판. 핫! 두 개 나왔어.
<laughs> 꽃도박하고 있구나.
아, 이거 가져가, 이거. 다시, 저거. 흑!
아, 이분이 치킨님이시구나.
오! 아! 두 배! 10,000원! 10,000원!
뭐야? <laughs>
10,000원! 깁니다, 깁니다, 깁니다. 깁니다.
뭔 잘못을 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.
아, 부당한 거래를 했어. 뒷거래. 약간 암시장 같은 거랬어.
낚시하러 갑시다. 별말 없는데요? <laughs> 근신 풀렸나봐요. 밥. 배고픔. 밥이 안 되나? 뭐였지? 사야 됐었나? 기억이 안 나네. 그래도 이제 약간 어부가 상향이 됐기 때문에 저는 이득이에요. 제가 제일 레벨이 높을 거거든요, 어부에서. 제일 높을 게 뻔하기 때문에 금방 5레벨 찍을 것 같은데, 그러면은? 나쁘지 않아. 중급. 중급이 잘 나오는구만, 이제. 역시 약간 레벨을 올리니까 확실히 좋은 애들이 많이 나와요. 아직 정신이 없군요. 뭐야, 저 사람들 약간 삐까번쩍한데? 대령하구나. 뭐야, 웅포 뭐야? 잠깐만. 뭐야, 웅포 뭐예요?
<laughs> 옴닉 엄청 심해.
아, 옴닉이에요?
뭐야? 방울이 내 거 존나 귀엽지 이거.
아, 예, 예, 아니, 와, 대박.
방울이 맞다네.
개쩔지?
아, 누군가 했어요.
맞지? 존나 귀엽지 이거.
뭐예요?
롤레가 만들어줬어 데르랑.
누구?
롤레랑 데르가 만들어줬어.
아,
형, 나 큰일 났어. 다 와봐봐 형.
왜? 응.
<laughs> 아, 귀여워. 족밥 같아.
아까 재판 보셨어요?
아,
어땠어요? 무슨 일이야? <laughs>
아, 그냥 거래가 일어났고 불법 현장을 서롱님이 단속했고
예, 예,
재판장에서 이제 재판 결과 피고를 흑요석 2개 맨손 캐기 벌에 처했고
음.
두 개 캐는 한 10분 걸렸다고 하더라고.
둘 다 잘못된 거 가지고 구겨서 캔 거예요?
근데 가브는 접속을 못해서 나중에 들어오면 시킬.
진스테 혼자 4개 캤어요?
아니, 진셉은 2개 캐고 나중에 가브한테 2개 다시 시키겠지.
아하, 그렇구나. 아유, 무슨 짓을 했길래.
한 8만 원 정도 금품을 주고받았다고.
아, 돈거래?
어,
에이, 하면 안 되지.
걸리면 안 되지.
아, <laughs> 걸리면 안 되지.
<laughs> 어, 약간 마인드 자체가 하면 안 되진 아닌 듯. 걸리면 안 되지.
아이, 하더라도 걸리지 않게 하든가.
그치. 불법은 해도 돼. 걸리지만 않으면. 근데 걸리면 돌 맞아도 할 말 없지. 그래서 아까 다 같이 두보라는 이름의 눈덩이 한꺼번에 인당 16개씩 진셉한테 던지고.
공주 왔다.
네.
그렇다. 맞다.
공주 왔다고?
예.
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스스로를 공주라고 부르는 거야?
아니, 달개비님 먼저 시작했어요. 다 불러요, 이제.
그래, 공주.
맞아요. 공주님 맞잖아요.
아, 공주 바쁘다.
우리 공주는 예쁜데 양심은 없구나.
그러니까 공주가 있지.
오케이.
프린세스 제이. <laughs> 싫어요.
제가 이거 바꿔드리겠습니다. 제가 옆에 이제 뜨는 이름을.
아, 바꾸지 마세요. 그거까지 바꾸기 싫어요. 프린세스 버블지. 아, <laughs> 무슨 소리야. 법제가 좋아요, 법제가.
아, 축하드립니다.
스승님이 지어줬잖아. 아니, 안 돼. 진짜 바꿨잖아.
근데
응, 프린세스. 아나. 이게 뭐야, 이게. <laughs> 아나콘다, 이러고 있네. 공주님이다. 아, 안 돼. 아닌 것 같아요, 이거. 바꿔주세요.
네네.
내 별 마음에 안 들어요.
들어요.
<laughs> 아니, 안 들어요.
저거 아니었어?
아니거든요.
앙이 약간 감탄사 느낌으로 앙.
아니야. <laughs> 무슨 소리야.
마음에 약간 마음에 들어요 앙을 이제 도치해가지고 강조하기 위해서 마음에 앙 들어요.